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진짜 코스피가 엄청 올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십 분 봉을 봐도 아침부터 물론 잠깐의 등락은 있었지만 계속해서 오르다가 장 막판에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뭐 일봉을 보더라도 와, 이게 진짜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모든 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다 위에서 지금 금방 이천백을 가도 이상하지 않을 기세로 지금 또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육십일선도 지금 이제 다시 이제 위를 향하는 모습으로 바뀔 것 같고요. 진짜 사실은 이게 시장이 어, 급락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여러 환경들이 있지만 다시 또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이게 아마 뭐 지난주 트럼프의 말의 영향인 건지 아니면 풍부한 유동성의 영향인지 몰라도 오늘 이거 코스닥 보시면은 코스닥은 더 무섭게 올랐습니다. 수급 보시면은 외국인하고 기관이 둘 다 뭐 엄청 아침에는 팔까 살까 고민을 하는 것 같더니 둘 다 엄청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기금도 천오백억 들어왔습니다. 당일 추이를 보더라도 외국인이 이제 오전에는 사실은 조금 그 이제 매수, 매수를 할지 말지 막 고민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뭐 마이너스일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매수로 외국인이 바뀌고 개인들이 오히려 차익 실현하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진짜 물론 더 상승할 때도 있었지만 이 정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숨고르기를 할 줄 알았는데 역시 주식은 좀 예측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뭐 바로 제 계좌 보면서 얘기를 하면 저 오늘 이제 좀 종목 수가 좀 늘었습니다. 예, 일단 전체적으로는 플러스 영 점 사칠 퍼센트 정도고 십삼만 이천 원 정도. 이거는 뭐 총 손익, 저는 사실은 좀 실현 손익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뭐 갖고 있다고 해서 수익은 아니죠. 뭐 손실도 아니고요. 그래서 하나씩 좀 살펴보면 삼성 에스디에스가 가장 큰 수익을 주고 있고요. 이게 아무래도 좀 매수한 시점이 조금 빠르기 때문에 수익을 주고 있는데 아직 저는 이게 이십만 원을 넘을 때까지는 계속 보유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뭐 크게 움직이진 않았지만 이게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뭐 일 퍼센트, 뭐 영 점 팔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모아서 계속해서 모으다 보니까 어느새 이제 십 퍼센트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뭐 삼성전자도 오늘 뭐 한 영 점 구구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올라주면서 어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만 원은 이제 어느 정도 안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개인들이 좀 팔고 이제 외국인 기관들이 좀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조금 희망 섞이게 기다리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아무래도 질병 이슈에 대한 단기적으로는 악재일 수도 있지만 이제 장기적으로는 뭐 데이터 센터 이슈도 있고 뭐 최근에는 미중 무역 전쟁에 뭐 수혜를 볼 수도 있다는 좀 기대감도 있는 것 같고 좀 상황은 봐야겠지만 아직도 좀 기대가 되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삼양식품, 제가 오늘 매수한 게 삼양식품하고 엘지생활건강인데, 어, 삼양식품을 매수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식품주를 이제 질병 이슈에 좀 영향을 받지 않는, 어쨌든 사람들이 식품은 사 먹잖아요. 오히려 간편식 같은 경우는 더 많아지고, 그래서 이제 실적도 좋고 해서 삼양식품 그 식품주 포트폴리오 넣, 넣는 개념에서 소액 매수해봤습니다. 근데 매수를 했더니 아침에 좀 올랐을 때 매수했는데도 이게 강하게 상승을 보면서 칠 점 오 퍼센트나 칠 점 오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엘지생활건강인데요. 엘지생활건강은 뭐 오늘 파란불로 마감을 하긴 했는데 제가 아침에 좀 더 하락했을 때 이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 일단은 플러스로 뜨고 있습니다. 엘지생활건강도 좀 그냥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소액 매수해봤습니다. 딱 두 주, 두 주 샀습니다. 일단은 좀 가격대가 부담이 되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게 보면은 백사십오만 원, 백사십칠만 원까지 올랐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요즘 조금 조금씩 조정이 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매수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은 좀 가격이 비싸긴 하죠. 그래서 일단 두 주만 매수를 했고요. 요거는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미중 사이에 껴있는데 우리나라가 거기서 이제 처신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혜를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중국이 우리나라를 또 미워해서 또 여러 가지 뭐 제약을 걸 수도 있고, 조금은 약간은 좀 양면이 있는 것 같은데, 또 이제 중국과 미국이 싸우면서 미국 쪽 이제 수입품이 줄어들면서 좀 그 긍정적인 영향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소액 매수했습니다. 또 이제 포트폴리오 차원에서도 화장품주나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일단 좀 매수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카카오는 뭐 오늘도 뭐 삼성 에스디에스처럼 뭐 등락폭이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하락하지 않은 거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문제는 송원산업인데, <laughs> 일단 송원산업 추천해 주신 분 일단 저한테 전혀 죄송할 건 없고요. 일단 판단은 제가 하는, 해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 너무 죄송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 제가 죄송한 건 이제 제 걸 보고 매수하신 혹시 구독자분 계시면 조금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근데 이제 주식을 사실은 살 때 이게 뭐 단거리 달리기로 사면 안 되고 사실은 이제 마라톤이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이제 물려서 못 파는 걸 수도 있지만 이게 뭐 수익을 내는 종목이라고 하고 배당도 조금 준다고 하면 좀 느긋하게, 이건 뭐 정기예금 들었을 때 우리가 하루하루 막 이율을 확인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느긋하게 보면서 이제 분할 매수 관점에서 이제 크게 하락을 한다 하면은 조금 조금씩 이제 추가 매수도 하고 하면서 단가 조정하면서 버티면 저는 이게 그래도 어, 익절할 수 있을 거라고 아직은 믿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분기 실적을 봐야겠지만 일단은 믿고 있고, 어, 조금 오늘 조금 추매를 더 했습니다. 이백만 원 조금 넘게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고, 오늘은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다행히 뭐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이 조금씩 들어왔는데 좀 앞으로도 좀 외국인 기관 좀 수급이 좀 좋아지길 좀 바라고 있습니다. 일단 송원산업은 이 분기 실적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실적 예측이 잘 안 되는 산업 쪽이라서 이게 일단 실적이 좋으면, 어, 또 반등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지금으로서는 요 송원산업이 조금 수익을 많이 좀 깎아먹고 있는 상황으로 지금 이 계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는 유월 지금 일 일인데요. 유월부터 매월 말에 그 결산을 한 번씩 하려고 합니다. 제가 한 달 동안 실현 손익이 어땠고 계좌 상황이 어떤지 좀 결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다음 계좌는 이제 양매매하는 계좌인데, 특히 이제 요 계좌 때문에 결산을 더 할, 하려고 하는 건데요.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앞으로 특히 요 계좌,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뭐 개별 종목은 이제 이슈가 뭐 개별 종목에 생길 수도 있으니까 뭐 확답은 못하지만, 이 양매매는 저는 이제 가급적이면 무조건 실현손익이 플러스일 때만 매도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코덱스 이백을 어, 매도했습니다. 오늘 코덱스 이백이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가지고 물론 고점에 매도하진 못했지만 아침에 한 일 점 몇 프로 정도 올랐을 때 오백만 원 매도를 해서 한 오만 삼천 원 정도로 실현 순익을 얻었고요. 물론 지금 이 인버스가 좀 많이 마이너스긴 합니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긴 한데, 그리고 지금 인버스 비중이 좀 높긴 합니다. 삼천만 원으로. 그런데 이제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코덱스 이백이 일단 오백만 원 정도 갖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인버스 삼천인데 지금 이 인버스 단가가 제가 코스피 이천 정도입니다. 이천 정도기 때문에 어, 크게 부담이 없는 상태고요. 이게 삼천만 원이고 제가 현금 비중이 지금 꽤 됩니다. 현금 비중이 꽤 되고, 제가 예전에 한번 블로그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인버스를 뭐 일억 몇천까지도 제가 매수했던 적이 있고, 처음에 매수할 때 그런 것까지 제가 감안을 하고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요게 인버스는 코스피 기준으로 한 이천이백 갈 정도까지는 분할 매수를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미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 요거는 계속해서 저는 이제 코덱스 이백 요거를 만약에 내일 한 번 더 오르면 이 코덱스 이백을 대략 이제 한 뭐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플러스까지 온다면 정리를 하고 또 인버스를 또 매수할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이천이백까지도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해서 이제 평단 기준으로는 한 이천백 언저리 내외 정도까지 만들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조금 이제 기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일단 인버스로 손실을 보-, 볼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어도 그 조정이 올 때 코스피 이천백은 터치를 할 거라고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의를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고, 그때 말씀드린 대로 요 양매매는 항상 그 상단하고 하단, 지금 제가 보는 상단 하단은 단기적으로는 천팔백에서 이천이백 사이를 움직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범위를 벗어나면 이제 리스크는 당연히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막 개별 종목들이 대부분 다 올랐는데 그 수익 보신 분들은 정말 다 축하드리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인버스나 곱버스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지금 보면 오늘만 해도 이제 곱버스가 삼 점 칠 퍼센트, 인버스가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인버스는 몰라도 이제 곱버스로 좀 어, 많은 비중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지금 인버스를 삼천 갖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조정이 오기를 바라긴 합니다. 그러니까 조정을 어느 정도 해주고 또 상승을 하면 되는 거니까 좀 그렇게 바라는데, 역시 이게 주식이 예측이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렇게까지 진짜 또 오를 줄은 몰랐습니다. 이게 사람 심리가 무서운 게 지난주만 해도 아, 이제 코스닥 하락인가? 이런 마음이 다들 좀 들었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오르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주식은 좀 대응이라는 생각이 들고 다들 일단 좀 계획을 세워가지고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